자, 수직선에서 절대값이 7인수를 나타내는 두 점 사이 거리는 이라고 해서 수직선에서 절대값이 7인수를 나타내는 두 점 사이의 거리다.
네.
이거 보자. 수직선이 있는데 절대값이 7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야? 기호로 한번 써볼까? 기호로는 젓가락, 그렇지.
짝대기
짝대기 혹은 젓가락 하나, 7, 그 다음에 젓가락 둘.
젓가락
됐어요?
네.
이 말은 무슨 뜻이야? 해석해볼까? 기호로는 이렇게 썼고 해석 한번 해보자.
거리가 7.
뭐로부터? 정확하게.
0으로.
원점으로부터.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
7.
7인 숫자지?
네.
뭐가 있어?
102 마이너스
그 두 점의 정체는 마이너스 7 또?
7. 플러스 7.
오케이. 됐어요?
네.
그럼 마이너스 7이 여기 있다고 치고 여기에 7이 있다고 쳐봐.
네.
원점을 찾아봐.
네.
원점 어딘가 있을 거야.
네.
자, 세화야. 총 몇 칸이야?
14.
오케이. 어려워, 세화야?
아니.
아, 할만하지? 할만하지?
네.
그렇게 해서 생각하시면 됩니다.